음반만 발표했다 하면 음원 차트 석권하는 대한민국 대표 싱어송라이터, 20대 여배우 최초로 2년 연속 백상예술대상 여자 최우수 연기자 부문 후보에 선정, 드라마, 영화, 광고에서까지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멀티 엔터테이너, 포브스가 선정한 아시아 최연소 기부 영웅 아이유입니다. 아이유는 16살 때 미아라는 곡으로 연예계에 데뷔했습니다. 어느덧 데뷔 15년 차인 중견 가수가 되었는데요. 지금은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아이유를 따라잡을 솔로 여가수가 없을 정도로 최정상급 위치에 있습니다. 그만큼 함께하는 스태프도 많아서 매니저와 메이크업 아티스트, 댄스팀, 경호원 등이 포함된 아이유팀은 무려 38명이나 된다고 해요. 스케줄 하나를 소화할 때마다 38명 전부가 거의 매일같이 따라다닌다고 하니 이 정도면 헐리우드 스타 뺨치는 스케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이유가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게 된 건 감성적이면서도 강함이 느껴지는 매력적인 음색, 여기에 시대를 선도해 나가는 작사 작곡 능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20대 초중반의 어린 나이에 가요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구축, 그녀의 인기와 파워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독보적입니다. 일례로 아이유는 참이슬 모델로 활동한 적이 있는데요. 그 덕분에 하이트진로는 2017년 소주 브랜드 중 최초로 연매출 1조 원을 달성했고요. 그녀의 깨끗한 이미지가 참이슬 역대 모델 중 브랜드와 가장 잘 어울린다는 평가를 받아 최근에는 참이슬 모델로 재발탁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셀럽 중에서도 아이유의 팬이 많아요. 배우 송승헌은 과거 마녀사냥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아이유의 노래를 즐겨 듣는다고 말했고요. 배우 송혜교 역시 아이유를 좋아해 콘서트도 가고 촬영장에 커피차를 직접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EXO 출신 가수 겸 배우 타오는 그녀를 향해 공개 고백을 하기도 했는데요. 자신의 weibo 라이브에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여자가 있다. 한때 그분에게 DM을 보냈지만 답이 없었다. 이렇게 말해 상대가 누군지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바로 아이유였습니다. 요즘 제일 잘 나가는 팝스타 포스트 말론도 아이유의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할 정도인데 그보다 더 신기한 건 북한에서도 아이유의 인기가 상상 초월 그 자체라는 거예요. 과거 아이유가 출연한 드라마 최고다 이순신이 북한 장마당에서 DVD로 판매되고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면서 아이유의 노래까지 알려졌는데요. 2017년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든 북한군 총격 사건의 북한 귀순병사 역시 의식을 회복하자 아이유의 노래를 듣고 싶다고 말했다고 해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그녀의 인기 요인은 누구에게나 호감을 사는 예쁜 외모, 그리고 예쁜 목소리와 아름다운 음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슬픈 노래를 잘 소화해내서 듣는 이로 하여금 위로받고 공감받는 느낌이 들게 합니다. 예전에 컬투쇼에서 나만 몰랐던 이야기를 불렀었는데 같이 출연한 인순이가 애기야, 너 안에 뭐가 들었니?
라며 놀라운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 더 놀라운 건 자신이 부른 수많은 노래를 직접 작사 작곡하고 프로듀싱한다는 겁니다. 발라드, 팝, 재즈, 스윙, 록 등 장르를 넘나들며 다양한 곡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그 결과 한국 가요계에 아이유라는 새로운 장르이자 아이콘이 만들어졌고, 그녀가 음원 차트를 장악하는 건 이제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얼마 전에는 정규 5집 라일락을 발표했죠. 악동 뮤지션 이찬혁, 딘 등 쟁쟁한 아티스트들이 지원 사격으로 나서 팬들의 기대가 컸었는데 기대 이상의 퀄리티를 보여주어 내노라 하는 음원 차트에서 1위는 물론이고 앨범에 수록된 여러 곡이 차트 상위권을 모두 휩쓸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유는 가수뿐만 아니라 연기자로서도 그 실력을 인정받은 거 아시죠? 특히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에서는 역대급으로 연기 호평을 받아 그의 백상 연기대상 후보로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호텔 델루나에서도 자신이 맡은 캐릭터를 찰떡같이 소화해내 드라마가 아이유 화보집이다, 이런 말을 듣기도 했는데요. 팬들이 그녀를 사랑하는 이유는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바로 팬에 대한 사랑이 지극하기 때문인데요. 해외에 다녀올 때마다 공항에서 기다리는 팬들을 위해 간식을 사서 건네주는 건 뭐 유명한 일화가 됐고요. 2015년에는 매니저도 없이 혼자 일본 여행을 했는데 이게 팬들 사이에 소문이 나버린 거예요. 결국 그녀가 가는 곳마다 팬들이 따라다녔는데 귀찮아하기는커녕 한 명씩 사진을 다 찍어주고 나중에는 결국 팬들이랑 같이 놀며 여행을 즐겼다고 합니다. 이런 일화는 뭐 수도 없이 많아요. 2018년 데뷔 10주년 팬미팅 때는 고3 수험생 팬이 소원으로 학교 졸업식에 와달라고 말했는데 진짜로 간 거예요. 거기가 전라북도 김제에 위치한 김제여고였는데 아이유가 졸업식에 깜짝 등장해 그야말로 난리가 났었죠. 이때 또 센스있게 졸업생 전원에게 꽃을 선물하기도 했는데 팬들의 응원, 팬들의 사랑 하나하나에 늘 큰 리액션을 보여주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아이유를 좋아하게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일화에서도 아시다시피 아이유는 정이 많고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음악에서도 알 수 있지만 성품이 굉장히 어른스러워요. 그래서인지 예전에 영웅 호걸이라는 예능에 출연했을 때 당시만 해도 여고생이었는데 산신령, 애늙은이라는 별명을 달고 다녔습니다. 아이유가 11살 차이 나는 배우 유인나와 친한 친구로 지내는 것도 두 사람 성격이 잘 맞는 것도 있지만 그녀가 또래보다 진중하고 어른스럽기 때문일 텐데요. 반면에 천진난만하고 소녀 같은 모습도 지니고 있어요. 자신의 음악이나 생각과 관련된 발언을 할 때는 굉장히 소신있고 똑부러지지만 예능 프로그램이나 친한 동료들과 있는 모습을 보면 제 나이 또래 친구들처럼 활발하기도 하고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외부 환경이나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스타일이라 수많은 악플이 달려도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행히 지금은 워낙 두터워진 팬덤과 소속사의 적극적인 대응으로 인해 안티팬이나 악플러들이 많이 줄어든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자신이 가진 넘치는 재능과 대중의 사랑으로 어린 나이지만 큰 명예와 부를 축적하게 된 아이유. 그녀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기부라는 이름으로 꾸준히 보답하고 있는데요. 모교인 동덕여고에 아이유 장학금이란 이름을 걸고 형편이 곤란한 후배들의 대학 등록금 전액을 지원해주고 있다고 해요. 이외에도 도서를 기증하기도 하는 등 후배들의 든든한 선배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도 여러 번에 걸쳐 각 1억씩 매번 큰 돈을 기부했고 매년 자신의 데뷔 기념일에도 저소득층을 위해 꾸준히 후원하고 있습니다. 언급한 것 외에도 기부 내역은 셀 수 없이 많아 하나하나 언급하기도 힘든데요. 2019년의 경우 공식적으로 알려진 것만 해도 약 9억이 넘는 금액을 기부, 포브스 최연소 아시아 기부 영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방역 및 의료 지원의 목적의 기부를 여러 번 하였고, 특히 의료진이 각종 용품 확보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알게 되자 대한의사협회에 1억 원 상당의 의료용 방호복 3,000벌을 기증하기도 했는데요. 이외에도 의료 현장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간호사들을 위해 1억 원 상당의 아이스조끼를 기탁하기도 했습니다. 보통 연예인들은 큰 수익을 얻게 되면 세금 문제를 잘 처리하지 못해 곤혹을 치르기도 하는데요. 아이유는 모범 납세자로 선정돼 국세청 홍보대사로 활동하기도 했어요. 털어도 털어도 먼지 하나 안 나올 것 같은 사람이 바로 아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그녀도 좋은 날이라는 노래가 인기를 끌기 전까진 대중의 사랑이 고픈 가수였고, 어린 시절에는 좋지 않은 가계 사정 때문에 가족들과 뿔뿔이 흩어져 살았던 적도 있다고 합니다. 데뷔 후에도 각종 루머와 안티팬들의 비방 때문에 언론의 도마 위에 오른 적이 많은데요. 그런 어려움과 좋지 않은 시선을 뒤로하고 대한민국 최고의 솔로 여가수로 자리 잡은 그녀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사랑해요 아이유, 함께해요 아이유. 20대 초반 어린 나이에 대한민국 최고의 여가수로 자리 잡고 연기자, 광고 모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존재력을 입증한 아이유. 그녀가 말하길 하나를 잃으면 하나를 얻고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다는 말을 늘 되새긴다고 해요. 어려웠던 일을 포기하고 털어낼 때 또 다른 기회나 새로운 일이 주어졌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기 마련이고 반대로 나쁜 일이 있다가도 좋은 일이 생길 때가 있는데요. 잃는 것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새롭게 찾아올 기회에 집중하신다면 여러분도 더 많은 일을 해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셀럽 이야기는 여기까지. 자신만의 재능을 발판 삼아 독보적인 분야와 음악 세계를 구축한 대한민국 최고의 솔로 여가수 아이유의 어록들을 들어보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셀럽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